원체는 사흘 뒤 본체를 회복할 것이다.
이천이십일 년 이 세상에 이 몸이 못 잡는 요괴는 없어. 진짜 사악한 게 뭔지 보여주마. 요괴 왕이 깨어난다.
원체를 잡아오지 못하면 이 녀석은 다시 오행산 바닥에 깔려 영원히 나올 수 없을 것이다.
역대급 스케일의 판타지 액션. 모두가 기다린
손오공, 그 꼴로 요괴왕이라 할 수 있겠느냐?
소공아! 새로운 영웅의 탄생.
널 구해줄 자는 아무도 없다. 넌 대체 누구냐?
좋아. 이 자리에서 알려주마. 내가 누군지. 서유기 재세요왕 전설의 대격돌이 시작된다.